네, 안녕하십니까. 산대장TV입니다. 오늘도 가랑비가 조금씩 지금 내리는 아침입니다. 오늘이 일요일인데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버섯 채취하고 여기서 식사도 하고 여기 숙소에 잠도 잡니다. 여기 이건 주방이고 여기 이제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들이 숙식을 하면서 버섯 채취를 한 2달간 하는데, 여기는 속리산 산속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건물 주위로 백반을 이렇게 뿌려놨습니다. 짐승은 아니라도 이제 곤충들, 뭐 뱀이나 여러 가지 그 곤충들이 못 들어오게 이렇게 쭉 벌써 시작하면서 뿌려놨는데, 오늘은 왕지네 한 마리가 걸렸습니다. 보십시오. 지네 크기가 어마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이제 왕지네인데 아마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지나오다가 이 백반 가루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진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아이스팩 냉장고 바로 앞에서 거의 오도 가도 못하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많다 그래.
이 백반이 뱀이나 곤충들한테 완전히 독약이죠, 독약. 그래서 지네가 백반 가루를 지나왔어. 몸에 어디에 살짝 묻었을 것 같아요. 원래 여기 안 와야 되는데 이놈이, 사람이 여기 발자국 소리가 들리니까 급하게 지나가다가 지금 중독이 돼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지네가 여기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지네도 좀 먹을 거야. 한 마리 반.
이야, 참 무섭게 생겼습니다. 옛날에 전설의 고향에서 보던 그런 지네가 뭐 약간 우아하겠지만 진짜 생기는 게 엄청 무섭습니다. 징그럽습니다, 징그러워. 그리고 지네에 한번 물리면 고통스럽습니다. 우리가 2년 전인가 자다가 방에 돌았는 지네한테 한번 물려서 엄청 아프고 많이 붓더라고요. 잘 낫지도 않고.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손도 안 댔는데 꼼짝도 못합니다.
정상적이지 않는 몸부림입니다. <laughs> 아, 백반의 위력이 대단합니다.
이제 해독제를 해서 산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해독제는 소주 한 잔.
발이 몇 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거 진짜 한번 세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머리 부분인데 한번 물리면 독성도 대단하다고 합니다. 어우, 진짜 많이 붓고, 제가 물린 건 아니고 이제 같이 채취하는 동료가 물렸었는데
어제 그저 영민이
205도.
한 일주일을 괴로워하더라고요.
그날
처음엔 붓고 아프고 하다가 나중에 이제 나을 때 되니까 가려워서
아니 어제 구름 잡아놓고
어쩔 줄을 모르더라고요.
아,
그게 의무주성을 한다니까.
아,
의사.
그래, 그거 니 박대기를 거쳐서 이제
크기가 크다면 이제 이게 이무기 같습니다. 이무기.
그러니까 못 보고 돌았지. 아, 그런 걸로. 넘어서 아마 걸어 넘어서 조금 이제
특히 이제 그 대나무라든지 습이 많이 우거진 곳에 이 지네가 서식을 많이 합니다. 아이고, 이제 좀 정신을 차렸나? 그래도 좀 움직입니다. 우휴. 다시 백반 가루가 있는 쪽으로 다가갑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나가는지. 자, 하얗게 여러분들 보이시는 가루가 백반 가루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지나갔습니다. 지나갔습니다. 또 아마 이제 또 몸부림 칠 겁니다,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또 괴로워합니다. <laughs> 백반 가루를 지나가자마자 또 괴로워합니다. 야, 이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백반이.
그거 하면 가득 뭉쳐갖고 안에 밤새도록 그거 해주면 이제
야, 이 다리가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보고 싶습니다, 진짜.
바로 넘어가면 바로 되는 게 아니야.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우후. 백반 가루를 지나가자마자 또 몸부림을 칩니다.
호랑이도 내려온다. 예? 장사야. 호랑이도 내려온다. 호랑이도 지금
걔도 옷을 잘 입었네.
이야.
그건 금신교네 행거 아니다. 꼬리가 하나 한 거.
지느러미가 있고 이빨이 있고
금신교네 행거는
잘 보는
발이
꼬리가 요래 다
예.
뭐 움직이니까 셀 수는 없는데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이거는 귀때기 위에 턱이
이야. 어이구야. 막 이제 덤비려고 막 합니다 지금. 이제 지금 독을 아마
얼마나 밝히는데
요게 때만 새로 보고 있지만
품어서 지금 물리면은 아마 독성이 더 배가가 될 것 같아요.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다시 백반가루 위로 올라왔습니다. <laughs>
아비야, 아비야, 저거 내가 키우는 거야.
아마 여기를 못 벗어날 것 같아요. 곧 죽을 것 같습니다.
내가 키우는 거라고.
야생 그 뭐야 살피나.
뭔가 몹시 수상합니다. 이제 생을 거의 마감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안 되겠다. 진짜 너무
제가 지금 동영상을 찍으면서 발을 한번 세어봤는데 한쪽으로 22개 같습니다. 22개. 그러니까 44개의 발 정도의 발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돈 어디서 봐? 돈 나오고 많이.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세어보니까 발이 40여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금방
지금 근데 현재 비가 조금 내려서 오늘 또 채취를 하려다가 버섯 채취를 조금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제법 또 좀 내립니다. 가랑비가. 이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 외에 다시 이제 땅속에 있는 버섯들한테는 참 단비가 될 것 같습니다.
모르겠구나.
아우, 지금 제가 아침 밥 먹으면서 요 평상에서 밥을 먹으면서 금방 봤는데 <clears throat> 약 한 10분 정도가 경과됐는데 탁 지나가자마자 막 용트림을 하더니 지금 10분 정도 되니까 거의 이제 아마 살아서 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아, 이게 뭐 독인가? 이 백반이? 백반 위에서 결국은 최후를 맞이할 것 같습니다. 백반 가루를 건물 주위로 지금 쫙 다 뿌려놨는데 이 가루를 싹 지나가니까 이 정상적이지 않고 막 중독성의 몸짓을 보이다가 다시 이렇게 백반 위로 지나가더니 이제 거의 움직이질 못합니다.
미리 보이네.
지금 현재 백반 가루 위에 있습니다. 하얗게 보이는 게 지금 백반을 뿌려놓은 가루입니다. 아마 여기서 이 지네는 생을 마감할 것 같습니다. 네, 산대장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